예, 시작하겠습니다.
가운데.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리 봐, 자리 봐.
현재 위치한 경기장 방향에서는 등산로 인접한 곳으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내부에서는 연습 행위를
집중. 예.
네.
금지합니다.
각도 안 나오죠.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경기장 설치 종류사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민원이 발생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소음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용 받아.
서로에 대한 배려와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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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감사합니다.
재웅 내려, 재웅 내려, 재웅 내려. 거기.
나이스다, 나이스다, 해결!
나이스 패스. 오케이. 뭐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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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내려, 내려, 내려.
네. 컨트롤.
내 거야, 형.
가, 뛰어. 뛰어. 용재 뛰어.
네네. 완전 내.
들어가 사이드.
기다려. 영상 올라가지.
들어가, 들어가.
와, 와, 찍먹, 찍먹. 형 앞에 앞에. 와, 형이 찍먹.
가운데.
영재 형, 형재 형 거야. 여기 뒤에 나 있어.
영재 가운데, 영재 가운데.
이 선에서 무조건, 이 선에서 무조건 가운데 짜주면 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쉬어가, 쉬어가, 쉬어가. 오른쪽, 오른쪽.
나야? 높여, 높여. 아, 없어, 아, 없어. 집중, 집중. 야, 영석 무조건. 영석 앞에서, 앞에서.
일선 내려, 일선 내려. 뒷선이랑 가까이 있어. 내려, 내려. 치훈이 내려.
내리자, 내리자.
용재도 내려. 돼, 더 내려. 돼. 그치, 그치. 그 용재 거기 있어, 용재 거기 있어. 치훈이 내려. 치훈이 사이드.
올리자, 올리자. 보자, 공 봐.
영서가 키퍼까지. 영서가 키퍼까지.
역습! 역습! 뒷선 빨리 준비. 가자, 가자, 가자. 역습. 영석 있다.
혼자야. 있어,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치훈이야 갔다. 이제도 올려줘야 같이.
자신 있게 가서 내려야 된다 지금. 수비하면서 수비하면서.
수비하면서 같이.
영석 빨리 내려라.
먹으면 안 돼. 거기서 먹으면 안 돼.
가자, 가자. 세 명, 세 명, 세 명.
지금이다, 지금이다. 영석 빨아, 영석 빨아.
지연, 지연 good.
자, 몸 돌려, 몸 돌려, 몸 돌려. 영석 들어가. 간다. Good. Good. 용자. Good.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용재 내려, 용재 내려, 용재 내려.
다 내렸잖아.
시훈이야, 오른쪽에. 영석 올려, 영석 올려, 영석 올려. 가운데, 가운데, 영석 가운데.
응영아 좀만 내리면서 하자. 내리면서.
가자, 가자, 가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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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같이 가자.
아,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용재 내려, 용재 내려.
응영아, 응영아 내려, 내려, 내려. 괜찮아. 쉬었다가.
용재 오른쪽. 대박이 가운데. 영석 올려.
가운데 주지 마, 가운데.
대박 오른쪽, 대박 오른쪽.
반대 봐, 반대.
Good. 지금 왼쪽. 영아 무리하지 마. 라인 조금 올려. 대박. 등.
네가 이제
와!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애매하게 형 제가 봤을 때 이럴 거면 아예 내려야 돼요. 다 어중간하게 붙어서 아예 내리던가 아예 바짝 붙던가.
아, 인사 좀 줄걸.
재범이 형 앞선할 때 뒤에 중간에 있는 사람이랑 간격을 좀 좁혀줘요.
올라올 때
우리 팀 가운데가 메워질 수 있게.
우리 가운데가 없어 이제.
용재 내려, 용재 내려, 용재 내려, 용재. 그치, 그치. 거기야, 거기야. 딱이야, 딱이야. 치훈 내려, 치훈 내려. 벌려, 주고 벌려.
뛴다. 헤이. 뛴다. 다시. 용재 사이만.
야, 추, 아야, 아야, 아야. 아, 형 저기 주세요. 앞에 뛰어줘야 앞에 뛰어줘.
용재 내려서 다시 받아. 내려서 다시 받아.
가야 돼, 가야 돼, 맞죠?
올렸다.
야, 가운데. 아. 아유. 영석 안돼.
야, 이거 넣었다고 해야지.
돌아.
아니야, 쟤 수비야.
영석이 받아, 가서 빨리.
영재 올려, 한번 올려. 영석 그때 위에 올라가야지.
Good.
가운데, 세워, 가운데.
재범이 형 내려요, 안 돼요. 내려, 재범이 형 내려요, 안 돼.
좋다. 우리 없어, 혼자야. 그냥 good. 두명 겹쳐. 그냥 맞춰. Good. 반대 지금. 천천히, 그렇지.
3대1인데.
빨리 뭐 내려와 도와줘.
교체 좀 해주세요. 됐다. 아니.
아, 스텝 꼬였다. 아.
영석아, 컵 여기 있어.
아우, 큰일 날 뻔했다. 가슴 또 욕먹을 뻔했네. 아우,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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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급할 필요 없어.
올라, 올라가.
좋아, 좋아.
형제, 자, 서영 가.
지연, 다 같이 지연 내리면서.
위에서. 용재 내려, 용재 내려, 용재 내려.
하나 내려. 하나 내려가서 잡아줘.
대본 가운데 올려.
천천히 내려, 천천히 다 같이 내려.
형아, 붙어야지.
네 거야. 아, 뭘 뒤에 나.
지역 오른쪽.
가운데 넓다, 가운데 넓다.
시윤이가 위야.
가세. 이게 네 건 거야.
시윤이 거야, 시윤이 거야.
못 들어오게 막아줄게.
와! 자, 한 명씩. 바로. 한 명씩.
뒤에 나 말고 앞에만 확실하게 잡아줘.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지금 오른쪽, 지금 가운데, 지금 가운데 내려. 바로 뒤, 지금 내려.
어이. 천천히 천천히.
Good, good. 좀만 바짝 더 붙어도 돼. 지금 왼쪽. 바짝, 용재 바짝. 이제 같이 봐. 올려.
용재 벌려, 용재 벌려, 용재 벌려. 받아야 돼. 가자.
반대.
용재 뛰어, 용재 뛰어.
아, 왜? 아, good, good, good.
아, 금방 우리.
내려, 다 같이 내려. 응용아 내려. 용재 내려. 쉬어, 쉬어.
용재 왼쪽. 용아 해봐. 응용 위, 응용 위야. 거기야, 거기. 너무 올리지 마, 너무 올리지 마. 올리지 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바짝, 바짝, 바짝.
아, 미안했다, 미안했다. 하나 내려와야 돼. 주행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